아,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런앤런캠프 모두 홈페이지를 이렇게 메인 화면에 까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보시다시피 네이버 들어가고요. 여기서는 Run and Learn Camp라고 칩니다. 보셨죠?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런앤런캠프 모두라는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클릭. 자, 한번 보실게요. 어, 지금 보시면 저희 홈페이지가 이렇게 휴대폰에서 바로 보입니다. 겨울방학캠프, 런앤런캠프, 그리고 우리 런앤캠프 멘토와 캠프 소식 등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죠. 자, 여기 한번 보실게요. 마지막에 들어가시면 런앤런캠프 홈 바로가기 추가라고 있습니다. 클릭. 추가 한번 해볼까요? 자, 지금 보시다시피 홈 화면에 추가하는 방법이 딱 나와 있죠. 런앤런캠프 추가. 자, 그러면 홈 화면에 바로 추가가 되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어디에 있을까요? 여기 있다. 자, 여기 딱 런앤런캠프 홈 바로가기 추가 있죠. 한번 들어가 볼게요. 클릭. 자, 지금 처음과 같이 메인 화면에 이렇게 뜹니다. 그리고 보시면 캠프 신청하기 방법도 여기 나와 있죠. 지금 현재 삼, 사 기, 오 기, 칠 기, 십 기, 십이 기는 마감이 됐어요. 아쉽지만 흰색 부분 네, 신청 가능합니다. 그리고 멘토들, 이렇게 멘토들이 다 나와 있죠. 넘어가 볼게요. 어, 네, 운영진입니다. 운영진도 나와 있고요. 그리고 가보시면 캠프 소식에 대해서도 다양하게 올라와 있습니다. 어떻게 진행되는지 네, 에스엔에스상으로 다 올라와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거, 입소 안내 보실게요. 네, 호암교수회관 사진부터 해서 장소까지 상세히 나와 있습니다. 캠프 후기 한번 볼까요? 어, 우리 멘토들 후기는 어떤지 이렇게 상세히 다 나와 있고요. 자, 이제 문의하기가 있습니다. 어, 문의하기 보시면 우리 학부모님, 우리 학생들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하실 때 이렇게 바로 문의하실 수 있고요. 신청 관련해서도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캠프 사진이 있죠. 여름방학 했을 때 우리 캠프 진행했던 사진들입니다. 학생들, 어머님 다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캠프 사진에 여기 들어가 보면 겨울방학 캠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휴대폰 사용은 절대 안 돼요. 우리 학생들 휴대폰 사용 안 되지만 궁금하신 점은 여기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메인으로 가보겠습니다. 런앤런캠프는요, 우리 네이버 모두 홈페이지로 운영진들이 최선을 다해서 최대한 빠르게 학부모님들과 학생들 연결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천십구 년 겨울방학 캠프, 런앤런캠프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조만간 봬요.